Yeah.
네, 안녕하세요. 가온카라반입니다. 자, 오늘은 베일리에서 들여온 23년식 피닉스 플러스 440 모델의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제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 플러스 440 23년식 모델이고요. 전장은 6882, 실내는 5351, 전폭은 2212, 높이는 2650이 되겠습니다. 이제 커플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 tongue jack과 사이드 브레이크 하네스, 그리고 알코 ATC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쪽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쪽에는 안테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창문, 아래쪽에는 서비스 도어, 그 다음에 문이 위아래로 따로 열리는 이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출입문 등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 냉장고 덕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아래쪽에는 인입선을 꽂을 수 있는 인입선 콘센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과 함께 서비스 도어, 그리고 이제 베일리 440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트리거가 일반 트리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도 보시게 되면 대류등과 상단에 보조 제동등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화장실 카세트가 있는 서비스 도어와 변기통 물 주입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스커트, 예쁘게 스커트가 빠져 있고, 그다음에 이쪽에 작은 창문, 주방, 그 오른쪽에는 이제 소파가 있는 곳, 또 큰 창, 양쪽으로 창문, 그리고 앞쪽에도 3중 정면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엄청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LPG 가스통을 실을 수 있는 서비스 도어, 그 다음에 이제 투루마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스 배출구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웨일 펌프, 아쿠아롤을 통해서 물을 받아오셔서 그 통에 있는 물을 사용하실 때는 웨일 펌프를 여기에 꽂아서 사용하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입문 반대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외부는 이제 간단히 살펴봤으니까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디테일하게 살펴볼 것은 소파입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베일리들과 같이 앞쪽은 소파, 그리고 가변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단에 갈빗대를 이용해 침대로 변환시켜서 사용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좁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성인 한 두 분 정도는 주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수납, 티테이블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전면창 3개, 그리고 좌측, 우측에 하나씩 이렇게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카메라로 보시는 거겠지만 실제로 안에 들어와 있으면 개방감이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그리고 안테나가 달려 있고, 그리고 베일리는 이렇게 오디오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소파 위쪽에는 이렇게 독서등이 하나씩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독서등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 투루마 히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메인 스위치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제 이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통해 이제 보일러를 켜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마찬가지 스위치가 있고 영국식 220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 이제 싱크대인데요. 싱크대도 굉장히 널찍널찍하고요. 영국식이다 보니까 이제 가스레인지 같은 경우도 이제 오븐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네. 이렇게 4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오븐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쪽 수납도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단부에도 수납 공간이 이 정도 사이즈가 나와 있고요. 가스밸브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주방 반대쪽에 있는 도메틱 쓰레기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안쪽을 보시게 되면 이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은 냉동고, 하단은 냉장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전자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로 보면 요새 것들은 이제 안쪽에 굴러가는 게 없이 이렇게 평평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TV 브라켓이 설치가 될 것 같아요. 콘센트가 있고, 그 다음에 11V 시거잭, 그리고 TV 안테나, 220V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이 이중으로 분리가 돼요. 그래서 이제 얘를 제껴서 하시면은 위쪽만 열리게끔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수납 공간과 함께 화재 경보기, 그리고 출입문 들어오자마자 오른편에는 베일리 메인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는 것, 그 다음에 카라반의 전원, 수전, 실내등, 실외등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것은 이제 온도 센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침대인데요. 보통 침대가 있는 곳들은 이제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이쪽 상단에도 이렇게 엄청나게 큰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침대 머리맡 좌측 우측에도 이렇게 하나씩 짐들을 놓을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침대 밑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함께 이렇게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반대쪽에는 옷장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을 열어서 보시면 이 오른쪽 위에도 이렇게 층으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롱패딩 같은 것도 걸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큽니다. 네. 그리고 하단에는 뭐 캐리어 같은 거 넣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쁘게 이 위에도 이렇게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식사하실 때는 이 테이블을 저쪽에 설치를 하셔서 식사를 하시고, 주무실 때는 어차피 침대로 변환을 해야 하니까 다시 상을 원래 자리로 돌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장실인데요. 네, 이렇게 대포대 변기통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변기통 위쪽에도 3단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 왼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과 거울, LED, 햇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단독 샤워실이 이렇게 개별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를 하시고 물기를 따로 제거하시거나 그럴 불편은 없으실 것 같아요. 많이 작은 편도 아닌 것 같아요. 예, 충분히 뭐 양치나 세수 간단한 것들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되어 있고요. 수건걸이, 그리고 휴지걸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베일리사에서 만든 피닉스 플러스 440 모델 23년식을 가지고 한번 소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음에도 이제 23년식이 계속 들어올 테니까 다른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 다시 한번 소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